네, 안녕하십니까. 토토아카데미 수강생 여러분, 토토아카데미 김조교 인사드립니다. 오늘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 어, 또 이렇게 커버해보고자, 어, 여러분들 위해서 방송을 키게 되었습니다. 어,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어, 저 김조교를 힘나게 하는, 어, 춤추게 하는, 어, 귀한 칭찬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어, 바쁘시겠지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정도는 한 번씩만 꼭 눌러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스터디방, 제가 어제 그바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저희 현재 지금 거의 삼백여 분, 저희 멤버십 오픈한 지, 스터디방 오픈한 지 한 달 만에 삼백여 명 정도, 사실 삼백여 명, 삼백 명 조금 안 됩니다. 어, 벌써 모여주셨어요. 어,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 폭발적인 응원, 이 성원 어떻게 제가 갚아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희 스터디방의 장점, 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방송에서는 어쩔 수 없이 과거 데이터 그리고 객관적인, 어, 전력 분석밖에 드리지 못하지만 스터디방에서는 조금 더 깊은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방송과 실시간 의견 전달에 있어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진지하고 건전하게 알려드리고자 스터디방 만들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멤버십 또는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김조교 연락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음, 저희 스터디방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 제가 이 삼백 명이 삼천 명이 될 때까지 한번 꾸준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고정 댓글 확인까지 해주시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주디비 오늘 첫 경기입니다. 원주디비 대 서울 에스케이 경기입니다. 어, 보시면은 원주디비 이 에삼 무스타파의 골밑 장악력과 이선 알바노의 penetration 그리고 김보배의 활동량이 자연스럽게 겹치면서 inside and out 구조를 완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서울 에스케이 역시 자밀 워니와, 어, 알빈 톨렌티노, 김낙현으로 이어지는 공격축이 있지만 이 수비에서 알바노의 돌파와 무스타파의 roll-in을 동시에 막아야 하는 부담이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이 인사이드에서, 음, 인사이드에서 먼저 우위를 점하고 외곽에서 마무리까지 연결하는 쪽이, 어, 이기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원주 디비가 홈에서, 어, 홈 경기장에서 열광적인 응원 속에서 경기 흐름 주도하면서 승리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어, 원주 디비의 승, 승우패 구간에서도 승 같이 보고 있고 이 경기 뭐 핸디도 승 보시면서 오버까지 의견을 드려보도록 합니다. 다음은 V리그 남자 배구입니다. 삼성화재 대 현대캐피탈 경기입니다. 어, 지금 삼성화재는 이 아이의 화력으로 초반 흐름을 잡을 수는 있겠지만 이 리시브와 수비 집중력이 흔들리는 구간이 길어지면서 이 세트 후반 승부처에서, 음, 다시 흐름을 돌려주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어, 그리고 이 현대캐피탈은 이 허수봉 그리고 레이바 그리고 바이아르 사이안의 강타에 이 최민호의 중앙 장악력까지 더해지면서 이 레이바의 후위 가담과 중앙 개방 패턴으로, 어, 상대를 압도할 수 있는, 상대의 블록 타이밍을 흔들 수 있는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술 밸런스, 세트 운영 능력, 그리고 전후의 동시 위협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는 쪽이 현대캐피탈에 더 가깝다고 보고 있고, 어, 승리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현대캐피탈의 승, 아, 핸디, 핸디는 좀 어렵지만 그래도 핸디 승까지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서 언더 의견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은 도로공사 대 흥국생명입니다. 음, 한국도로공사 디그와 수비 커버, 그리고 세터의 끈질긴 재전개를 통해서 한 랠리 안에서도 여러 번 공격 기회를 만들어내는 강력한 팀이고요. 상대 체력과 멘탈을 동시에 소모시키는 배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흥국생명, 이 레베카와 김다은이 막히는 구간에서 이 공격 루트가 일시적으로 막히는 단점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세트 후반 듀스 싸움에서 리스크가 더 큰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도로공사의 승 보고 있고요. 음, 핸디는 의미 없을 것 같고 오버 의견을 함께 드려봅니다. 네, 그리고 다시 축구가 나머지 계속해서 축구가 많은데요. 음, 네, 그럼 축구 말씀을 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아, 축구 말씀드릴 텐데 어, 이 팀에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정도 한 번씩 꼭 해주시면 너무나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김조교가 열심히 달리는 데 있어서 어, 춤추게 하는, 김조교를 춤추게 하는 음, 강력한 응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텝사남딘 대 이스턴 에스씨. 어, 남딘은 이 카이우스, 카이사르를 축으로 한 빠른 패스 템포와 브레너의 침투, 호몰로의 중원 커버를 결합해서 상대 수비가 정렬되기 전에 박스 근처를 공략하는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딘의 승, 이마인 승까지도 보면서 오버 의견을 드려봅니다. 어, 구독, 알람, 좋아요 설정은 사실 저를 위한 것도 있지만 우리 구독자님들, 수강생분들 제가 영상 올릴 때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어, 알람 뜨게 하는 거니까요. 어, 그 정도는 꼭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 스터디방, 어, 너무나 감사드리고, 어, 저희 정말 시너지 너무 잘 나고 있어서 많은 분들 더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지금 삼백 명 정도 모이셨는데 인원이 많아질수록 더욱더 시너지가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정 댓글 그리고 멤버십 참고하셔서, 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감바오사카 대 라차부리. 감바오사카는 이 사이삼일 구조 속에서 우사미 다카시를 중심으로 이 중앙과 하프스페이스 장악하고 이 라차부리의 느린 전방 압박을 정면으로 파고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감바오사카의 승, 일마인 승, 그리고 이 경기, 어, 오버패스하고 언더 말씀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베이고안 대 메가서 에프씨 경기입니다. 베이징 고안은 볼 주변 지역 수적 우위를 만드는 구조와 이 세컨볼 경쟁력을 앞세워서 홈에서 경기 전체의 템포를 흔들지 않고 가져갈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 경기 베이고안의 승, 핸디, 무, 그리고 오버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타이포 에프씨 대 꽁안 하노입니다. 타이포 에프씨는 <clears throat> 미셀 레너의 시야와 카브리엘 치비디니의 타이밍 침투를 앞세워서 이 꽁안의 수비의 뒷공간을 반복적으로 두드릴 수 있는 전술적 무기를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 꽁안 이 라인을 높게 유지하면서도 풀백 리커버리가 느린 구조적 약점을 노출하고 있어서 아무래도 오늘 <coughs> 타이포에게 점수를 내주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타이포의 승, 일 프렌의 동그라미 두 개, 언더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카야 에프씨 대 포항 스틸러스. <coughs> 포항, 아, 죄송합니다. 포항은 이 조르지와 주닝요, 이호재, 오베르단으로 이어지는 공격축을 통해서 이 전진 드리블과 연계 패턴을 반복적으로 만들 수 있는 팀입니다. 결국 이 중원 템포와 박스 앞 수적 우위까지 장악하면서 오늘 승리를 챙겨갈 거라고 보고 있고 일마인 승까지도 보면서 오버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빠툼유 대 템피로버 경기입니다. 음, 템파인스 로버스, 아무래도 불안한 빌드업이 있고요. 이 빠툼 유나이티드의 전방 압박, 역습 완성도가 정면으로 부딪히는 흐름에서 음, 이 인터셉트 한 번을 계기로 짧고 간결한 역습으로 빠툼유가 경기 흐름을 가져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빠툼 유나이티드의 승, 그리고 핸디 승까지도 보면서 오버 의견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은 모로코 대 시리아 경기입니다. 아, 모로코 발빠른 공격진과 이 흐리마티의 킥 퀄리티를 앞세워서 느린 시리아 포백을 전방과 세트피스 상황에서 동시에 압박할 수 있는 카드가 충분히 갖춰져 있습니다. 모로코의 승, 일마인 승, 그리고 오버 의견을 드립니다. 다음은 팔레스타인 대 사우디 경기입니다. 어, 사우디아라비아, 어, 이 칸누의 메짤라 침투, 그리고 알 브라이칸의 박스 안 마무리, 알 다우사리의 측면 돌파까지 하나의 패턴으로 묶여 있어서 시간이 지날수록 공격의 위력이 더 짙어지는 흐름 보여주면서 원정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우디의 승, 일마인 승, 오버 의견을 드립니다. 다음은 피오렌티나 대 키이우 경기입니다. 어, 피, 피오렌티나는 홈에서 얼마나 일찍 템포를 끌어올리냐에 따라서 스코어 차이만 달라질 가능성이 크고 승리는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전진 패스, 어, 타이밍까지, 어, 계속해서, 음, 키이우가 막아내지 못한다면 이 반격의 흐름을 통해서 뒤집지 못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경기 피오렌티나의 승, 일마인 승까지도 보면서 오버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야기엘로니아, 야기엘로니아 대 라요 경기입니다. 어, 라요는 우나이 로페즈를 축으로 한 이 스위칭 패스, 호르헤 데 프루토스, 이시 팔라존의 넓은 공간 활용 능력으로 상대 수비 라인을 계속 시험하면서 어, 승점까지 챙겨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라요의 승, 어, 일마인 승, 그리고 오버 의견 드려봅니다. 다음은 드리타 대 알크마르 경기입니다. 어, 알크마르는 이 페럭과 사디크의 off the ball 움직임, 그리고 미난스의 전진 패스를 앞세워서 한 번에 라인을 갈라놓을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이 전술적 상성만으로도 원정에서 승리를 노려볼 만한 충분한 근거가 마련되어 있다고 예측해 봅니다. 알크마르의 승, 일마인 승 보면서 오버까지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브레이다 대 샴록 경기입니다. 어, 샴록, 샴록 같은 경우는 음, 이 쓰리백 안정감 그리고 이선 플레이메이커의 패스 퀄리티를 동시에 보유하고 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브레이다의 이 세컨 라인 그리고 옵사이드 트랩 문제를 어, 잘 활용하면서 오늘 승리를 가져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샴록의 승, 일 프렌 승의 동그라미 두 개, 그리고 오버까지 의견을 드려봅니다. 네, 다음은 삼순 스포르타, 삼순 스포르타 대 삼순 스포르 대 아테네, 아테네 경기입니다. 어, 이 경기 이 삼순 스포르, 이 마리리우스의 포스트 플레이와 아이도구드의 전진 드리블, 그리고 마큰부의 중원 압박을 추-, 축으로 삼아서 홈에서 라인 끌어올리고 이 아테네의 빌드업을 거칠게 흔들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경기 삼순 스포르의 승, 일 프렌 승의 동그라미 두 개, 그리고 오버까지 의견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은 스캔디아 대, 어, 스캔디아 대 슬로반 브라티슬라바, 슬로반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슈켄디아, 슈켄디아 같은 경우는 이 더블 볼란치와 제이 눌라이를 축으로 한 이 전환 패턴이 명확하고 이 세컨 지역에서 템포를 끌어올리는 순간 한 번에 박스 앞까지 진입할 수 있는 루트 그리고 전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홈에서 구조적 강점을 살릴 수 있는 슈켄디아가 승 챙겨갈 수 있을 거라 보고 일 프렌의 동그라미 두 개 말씀을 드리면서 언더 의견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은 해켄, 해켄 대 라르나카 경기입니다. 어, 해켄은 중원에서 템포를 끌어올릴 수 있는 패스를 가진 구스타프손을 축으로 해서 이 덴베와 라유니의 침투력을 극대화하는 전형적인 직선, 직선형 공격 축을 갖추고 있는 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템포를 바꾸는 순간마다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해켄의 승, 그리고 일마인 승까지도 보면서, 음, 오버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경기가 많은 날에는 저희가 핵심만 좀 짚어드리고 있고요. 어, 그렇다 보니까 이런 한계를, 방송의 한계를, 음, 극복하고자 스터디방을 만들어냈다고, 스터디방을 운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유튜브 멤버십 그리고 고정 댓글 통해서 저희 스터디방, 어, 현재 삼백 명 정도 모여 계시는데, 어, 여러분들도 함께 하시는 기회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크라이오바 대 스파르타 경기, 어, 스파르타, 스파르타 프라하, 아, 맞죠? 네, 크라이오바 대 스파르타 프라하 경기입니다. 어, 스파르타 프라하 같은 경우는 하라슬링, 쿠크타, 카이리넨을 조합을 축으로 해서 이 측면과 하프 스페이스를 동시에 공략하면서 크로스와 세컨 볼 그리고 세트피스를 통해서 경기 내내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는, 어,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 스파르타 프라하의 승 말씀을 드리면서, 음, 핸디는 무정도 보면서 그리고, 어, 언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에프씨 노아 대 레기아 경기입니다. 어, 현재 레기아 바르샤바는 이 미드필드 장악력, 그리고 역습 효율, 그리고 중거리 슈팅 퀄리티를 바탕으로 이 천천히 흐름을 자기 쪽으로 끌고 오는 노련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번 경기 레기아의 승 보면서, 음, 일마인 무, 어, 핸디 무 보면서, 어, 오버까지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네, 다음은 자그레 대 베티스 경기입니다. 음, 어, 베티스, 이 프로날스를 중심으로 에르난데스, 에잘줄리까지 연계된 공격 루트를 이미 갖춰놓은 팀이다 보니까 이 점유율과 박스 점유율을 동시에 가져가면서 승부처에서 보다 많은 선택지를 주고, 어, 승점에, 어, 승리에 더 가까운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경기 베티스의 승 보면서, 음, 일마인 승까지도 보면서 오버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페렌츠바로스, 페렌츠바로스 대 레인저스 경기입니다. 어, 이 페렌츠바로스는 이 홈에서 전방 압박과 하프스페이스 점유를 통해서 레인저스의 빌드업 그리고 공격 템포를 초반부터 끊어 놓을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결국 이 안정적인 라인 운영 그리고 플레이메이커의 공간 활용 능력을 겸비한, 어, 페렌츠바로스가, 어, 흐름을 선점하고 스코어까지 가져가면서 승리 챙겨갈 가능성 그리고 일마인 승까지도 보면서 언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영보이스 대 릴 경기입니다. 어, 릴, 어, 펠릭스 코레이아를 앞세운 측면의 아이솔레이션과 cutback 패턴을 통해서 한 번이 아니라 여러 차례 박스 근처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 수 있는 구조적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경기 릴의 승, 어, 일마인 승까지 보면서 오버 의견을 드려보도록 합니다. 다음은 미트윌란 대 헹크 경기입니다. 음, 이 경기 미트윌란 이 쓰리백과 두터운 미드필더 라인을 기반으로 해서 브루마도 주니어와 빌링이 중심이 되는 중앙, 중원 장악력을 앞세워 경기를 풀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미트윌란의 승, 일마인 승까지 보면서 어, 이 경기, 이 경기 언더, 언더 의견을 드립니다. 다음은 루도고레 대 파오크 경기입니다. 음, 이 경기는 제가 좀 잠깐 본 게 있는데, 네. 어쨌든, 어, 이 경기 이 파이널 서드를 안정적으로 지키지 못하리라고 예상이 되는 이 루도고레츠보다 이 압박을 한 번만 풀어내도 바로, 바로 박스 근처까지 진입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진 파오크 쪽이 더 현실적인 우위를 가지고 있다고 보는 편이 맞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경기 파오크의 승, 그리고 일마인은 무승부, 그리고 오버 의견을 드립니다. 다음은 그라츠 대 츠르베나 경기입니다. 어, 츠르베나 즈베즈다 같은 경우는 이 라도니치의 중앙 침투, 그리고 카타이의 패스, 아르나우토비치의 박스 장악력을 앞세워서 이 그 벌어진 공간을 집요하게 파고들 수 있는 팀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전술 밸런스, 파이널 서드에서 완성도 고려했을 때 이 츠르베나 즈베즈다가 경기 흐름을 가져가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츠르베나의 승, 그리고 일마인 승까지 보면서 오버 의견을 드려봅니다. 네, 다음은 니스 대 브라가 경기입니다. 어, 니스는 음, 이 부다위, 부다위를 중심으로 한 어, 니스의 압박, 그리고 인터셉트 패턴이 이 하프라인 근처에서 반복적으로 찬스를 만들어낼 여지가 충분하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피의 버티는 움직임, 디옵의 하프 스페이스 침투까지 맞물리면 이 니스가 홈에서 경기 흐름 잡고 상대의 실수 유발형 전술로 꾸준히 득점을 노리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해 봅니다. 저희 니스의 승, 그리고 핸디 프렌의 동그라미 두 개 말씀을 드리면서 오버까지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살짝 목이 아픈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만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슈투트가르트 대 테라비 경기입니다. 어, 이 경기, 이 슈투트가르트, 이 볼테마드를 중심으로 라인 사이 포켓을 적극적으로 공략하면서 이 데미로비치와 루엘링의 움직임까지 더해서 이 공격과 전환 상황에서 더 완성도 높은 그림을 그지, 그릴 여지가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홈팀의 슈투트가르트가 음, 테라비의 장거리 비행 그리고 수비 조직의 구조적 약점을 노리면서 승리를 가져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슈투트가르트의 승, 일 프렌, 일마인의 동그라미 두 개, 그리고 오버까지 의견을 드려보도록 합니다.
다음은 위트레흐 대 노팅엄 경기입니다. 음, 노팅엄은 허드슨 오도이와 깁스 화이트, 이고르 제수스로 이어지는 전환 루트를 통해서 이 반대편 측면과 박스 안을 효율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자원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노팅엄의 승, 일 마인 승, 그리고 오버까지 의견을 드립니다. 네, 다음은 라피트 빈 대 오모니아 경기입니다. 음, 이 경기 라피트 빈은 이 파이브백 안정감 위에 에게슈타인의 전환 침투와 피셔의 오버래핑, 그리고 보틱의 박스 안 마무리를 더해서 이 홈에서 템포와 공간 두 가지 모두를 장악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긴 흐름으로 봤을 때 이 중앙 템포 전환 스피드를 모두 손에 쥔 라피트 빈이 홈에서 경기권, 경기 주도권 잡으면서 승리 가져갈 거라고 말씀드려 봅니다. 라피트 빈의 승, 그리고 일 마인 승까지 보면서 언더, 어, 언더 의견을 드립니다. 다음은 포즈난 대 마인츠 경기입니다. 어, 포즈난 이 압박 타이밍과 전환 속도가 잘 맞아 떨어지는 팀이라 이 마인츠의 불안한 빌드업, 넓어진 라인 간격을 집요하게 파고들 수 있는, 어, 상황이 펼쳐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즈난의 승, 일 프레의 동그라미 두 개 말씀을 드리면서 오버 의견을 드립니다. 다음은 리에카 대 첼레 경기입니다. 리에카는 단타스를 중심으로 한 중원 장악, 그리고 메날로 코프의 침투를 결합해서 이 홈에서 주도적인 경기 운영을 펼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경기 볼 점유율, 하프스페이스 컨트롤, 그리고 전환 상황에서의 압박 강도까지 앞서는 리에카가 승리, 그리고 일 마인 승까지 보면서 오버까지 의견을 드립니다. 다음은 링컨 레드 임프스, 링컨 레드 임프스 대 에스케이 시그마 경기입니다. 어, 시그마는, 어, 올로모우츠, 시그마 올로모우츠는 이 자노셰크와 미쿨렌카를 축으로 한 이 역습 패턴이 이미 완성 단계에 올라와 있고 뒷공간만 열리면 언제든지 스코어를 흔들 수 있는 무기를 갖추고 있는 팀입니다. 어, 그래서 이 리커버리 안정감, 하프스페이스 공략의 날카로움까지 봤을 때, 어, 시그마의 승, 일 마인까지 승 보면서 이 경기 오버 의견까지 드려보겠습니다. 쿱스 대 로잔스포 경기입니다. 로잔. 쿱스 대 로잔 경기이고요. 어, 쿱스는 이 중원에서의 압박과 이 세트피스 루틴을 이미 완성형에 가깝게 다듬어 놓았고, 이 로잔의 파포스피, far post 수비 불안을 집요하게 파고들 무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쿱스, 음, 세트피스 한 방으로 경기 흐름을, 팀 색깔을, 어, 이 경기 흐름을 바꿀 수 있는 팀 색깔을 고려했을 때 쿱스의 승 보고 있고, 일 프레임에 동그라미 두 개 드리면서 오버까지 의견을 함께 드립니다.
다음은 에버딘 대 스트라스부르 경기입니다. 어, 스트라스부르는 이 방향 전환 축이, 어, 스트라스부르의 방향 전환 축이 이 에버딘의 불균형한 중원 압박과, 어, 맞붙이는, 부딪히는 승부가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이 에버딘이 한쪽으로 쏠려 나가는 순간마다 이 반대 측면과 하프 스페이스가 열리고 이 엘 무라베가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반대 전개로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 하면서 오늘, 어, 홈, 이 전술적 상성, 공격 전개 완성도, 그리고 이 심리적 우위까지, 어, 스트라스부르가 가져간다고 보시는 게 합리적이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스트라스부르의 승, 일 마인 승까지 보면서 오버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라크프 대 쯔린스키 경기입니다. 어, 라코프는 이 브루네스를 축으로 이 하프 스페이스 연계와 원투 패턴을 통해서 공격 템포를 자유롭게 조절할 줄 아는 팀이고 이 필요할 때마다 속도를 끌어올리면서 상대를 압박할 수 있는 팀입니다. 라크프의 승, 일 마인 승까지 보면서 오버 의견을 드려보도록 합니다. 다음은 함룬, 함룬 대 샤흐타르 경기입니다. 음, 어, 이 샤흐타르, 샤흐타르 여기서 보시면 도네츠, 도네츠는 이 오, 오체레트코의 전진 패스, 그, 그리고 슈타코프의 라인 사이 플레이, 그리고 케빈의 포스트 플레이가 맞물리면서 이 중원과 박스 앞을 잇는 통로를 이미 정교하게 다듬어 놓은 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십 분 동안 누적되는 이 탈압박의 방향 차이, 전개 템포의 격차를 생각했을 때 이 경기, 어, 도네츠가, 어, 승, 흐름을 통제하면서 승리까지 가져가고 일 마인까지도 가져가면서 오버, 오버 의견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정말, 어, 멤버십 오픈한 지 약 한 달 정도 됐는데요. 어, 삼백 명 모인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멤버십 또는 고정 댓글 통해서, 어, 김조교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쉘본 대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입니다. 이 크리스탈 팰리스, 이 휴즈를 축으로 한 전환 패스, 그리고 마테타 사르의 움직임이 맞물리면서 측면과 하프 스페이스를 동시에 두드리는 전술적 완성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의 승, 일 마인 승까지 보면서 이 경기 오버까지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네, 다음은 포르투 대 말메 경기입니다. 음, 포르투는 이 사무 오모로디온을 축으로 한 이 공중 장악력, 그리고 베이가, 사인즈가 만들어내는 이선 지원 라인을 바탕으로 이 세트피스 한 방으로도 경기 흐름을 뒤집을 수 있는 강팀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 포르투의 승, 일 마인의 동그라미까지 말씀드리면서 이 경기 오버까지, 오버까지도 안정적으로 가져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리옹 대 고어헤드 이글스 경기입니다. 리옹은 이 테스만을 중심으로 한 전진 패스, 그리고 사트리아노의 움직임, 그리고 이선 연계까지 모두 갖춘 상태에서 이 홈 관중의 분위기까지 등에 업고 오늘 승리를 강하게 가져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경기 승, 리옹의 승, 일 마인 승까지 보면서 이 마인 승까지도 세모 이번에 드려보면서 오버까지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셀틱 대 에이에스 로마 경기입니다. 에이에스 로마는 퍼거슨, 팔레그리니, 파니 코네로로 이어지는 중원축을 활용해서 이 전진 패스와 타이밍 침투를 반복하면서 이 셀틱의 뒷공간을 파고들 준비가 되어 있고, 그 과정에서 어, 골키퍼와의 일 대일 기회가 여러 차례 등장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로마의 승, 그리고 일 마인 승까지도 보면서 오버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바젤 대 아스톤 빌라 경기입니다. 아스톤 빌라, 이 틸레만스가 중원에서 전환의 박자를 조율하고 이 와킨스와 맥긴이 그 리듬에 맞춰서 침투를 가져가는 전형적인 프리미어 리그식 패턴을, 어, 오늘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스톤 빌라의 승, 일 마인 승까지도 보면서 이 경기는 오버까지 함께 의견을 드립니다. 다음은 프라이부르크 대 짤츠부르크 경기입니다. 음, 프라이부르크는 홈에서 이 전방 압박과 세트 피스를 축으로 경기 흐름을 설계할 수 있는 팀이고, 이 짤츠부르크는 후방 빌드업과 라인 간격 관리에서 드러나는 구조적 약점이 오늘 드러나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어, 예상해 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경기 프라이부르크의 승 말씀을 드리면서 일 마인까지도 같이 보고 오버까지 의견을 드리는 게 합리적일 거라고 말씀드려 봅니다. 네, 요 에프씨에스비 슈티아우와 부쿠레슈티 에프씨에스비 대 페노르트 경기입니다. 음, 페노르트는 이 날카로운 역습 루트가, 어, 강점으로 가지고 있는 팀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공을 오래 꽈지는 쪽이 아니라 공간을 더 잘 쓰는 쪽이 오늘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페노르트가 이 에프씨에스비가 라인 올리면서 승부수를 던질수록 이 풀백 뒤와 하프 스페이스에서 페노르트의 그 기회가 더 많이 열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페노르트의 승, 일 마인 승까지 보면서 이 점 오 오버까지 의견을 드려봅니다. 네, 다음은 셀타비고 대 볼로냐 경기입니다. 셀타비고 이 이아고 아스파스를 축으로 이 전환 속도를 어, 끌어올리면서 파블로 듀란과 모리바의 전진 움직임을 통해서 볼로냐 수비 라인의 균열을 반복적으로 만들면서 골문을 두드릴 거라고 예상해 봅니다. 셀타비고의 승, 핸디 무 보면서 이 경기 오버까지 의견을 드려봅니다.
네, 다음은 파나시나이코스, 파나티나 대 풀젠 경기입니다. 빅토리아 풀젠. 어, 파나시나이코스, 이 파나티나 같은 경우는 이 전방 압박과 중원 템포 조절을 바탕으로 이 상대 빌드업을 흔든 뒤에 이 바카세타스의 시야와 이오아니디스의 마무리로 균형을 깨뜨릴 수 있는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홈팀 파나시나이코스가 압박, 전환, 침투의 삼박자를 맞추면서 주도권 가져가면서 승부도 가져갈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려 봅니다. 파나티나의 승, 어, 그리고 핸디 승까지도 살짝 말씀을 드려보면서, 어, 오버 의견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보란 대 페네르 경기입니다. 페네르바체, 어, 페네르바체 같은 경우는 이 틀어진 볼 하나, 튕겨나온 볼 한 번만 제대로 잡아도 엔네시리의 인스텝 중거리 슈팅으로, 어, 흐름을 확 한 번에 뒤집을 수 있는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이 박스 앞에서의 한 번의 선택과 한 번의 킥 차이가 이 경기에서는 이 페네르바체의 승리라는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까 말씀을 드려봅니다. 어, 페네르바체의 승, 그리고 일마인 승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오버까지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십이월 십일일 오후부터 새벽 축구까지, 어, 커버해 보았습니다. 어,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토토아카데미 김조교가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고 우리 스터디방도 함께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아낌없는 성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하면서, 음, 결과로 말씀드리는 김조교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 스터디방, 어, 사랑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조교였습니다.